이번에 세계 제일 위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만들어서 엄청난 돈을 벌게 된 것입니다. 아이비아이티라는 걸 만들고, 뱅가드는 여러분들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손을 안 댔고, 여러분 오늘 이 보시면은 이 엘릭 발추너스 씨의 여러분들 내용을 보니까 아주 좋은 자료가 났네요. 여러분들이 달러 표시 이티에프, 미국 상장 이티에프를 직접 여러분들 투자를 하고 싶으시면은 여기에 톱 이십오 위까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운용 규모를 보면은 이 운용 규모가 여러분 뭘 이야기하는 거 하니까 투자자들이 발로 뛰는 투표를 한 겁니다. 압도적인 일 등이 브이오오네, 뱅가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 상장지수 펀드를 추종하는 상품이 일 등이네, 일 등. 뱅가드. 그 다음에 사 등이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은 다 비슷한 종목이고, 사 번이 이제 에스앤피 외에 전체 시장에 투자하는 뱅가드 토탈 스탁 마켓 이티에프 브이티아이, 그 다음에 나스닥 백에 투자하는 큐큐큐, 그 다음 뱅가드의 대형 성장주에 투자하는 뱅가드 글로스 이티에프 브이유지. 뱅가드가 압도적인 일 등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가치주에 투자하는 브이티브이 뱅가드 밸류 이티에프. 이렇게 여러분들 아주 훌륭한 정보네요. 여러분들이 제가 그동안 이야기 드렸던 것 외에 자산 운용 규모별로 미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런 성장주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채권이고, 그다음에 이게 금 투자고, 그다음에 iShares 러셀 천 Growth 이티에프, 이거는 이제 중형주나 아마 소형주 가운데 성장주를 뽑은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뱅가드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이티에프니까 뱅가드가 출시한 기술 섹터에 대한 투자입니다. 아주 좋은 정보입니다. 좋은 정보. 그 다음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엑스엘케이가 많이 밀렸네요. 엑스엘케이 가장 역사가 오래된 기술 섹터 투자죠.
그다음에 제가 자주 이야기했던 후발주자로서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상장지수펀드 가운데 가장 운용수수료가 싼 영 점 영이 퍼센트인 에스피엘지, 예, 이게 요즘 많이 성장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보시게 되면은 눈 감고 그냥 여기서 하나 고르면 되는 겁니다. <laughs> 이게 뭐 고민할 거 없고, 여러분 다시 말씀드릴게요. 개별 주식 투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개별 주식. 오늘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개별 주식 투자하고 계시면 그냥 그 정도 하시고 개별 주식 조금만 계시 보시죠. 여기 지금 또 뭐가 무슨 또 방송을 하는데 또 무슨 허가를 받으라고 이렇게 또 나왔네. 조금만 있으시죠. 이티에프 상장지수펀드 투자하셔야 되는 겁니다. 개별 주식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배당주든 뭐든 간에 개별 주식은 너무나 제가 볼 땐 리스크가 큽니다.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이런 사람들이 비용을 치르고 배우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 것이 뭐 공 박사님 뭘 그렇게 압니까? 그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겠지만 그게 그런 게 아니고, 예, 조금만 계시고. 예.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오늘 여기에 엘릭 발추너스란 분이 이 글을 올린 것은 블랙록이 출시한 비트코인 ETF 아이비아이티가 ETF 이십 위권에 들어갔습니다. 여기 이십 위권에 들어간 겁니다. 여기에 아이비아이티가 여러분들 이십 위권에 일 년 조금 넘은 기간 동안에 이십 위권에 포함된 겁니다. 이게 옛날 자료 같아요. 옛날 자료. 이게 옛날 자료 같습니다. 지금 천억 불이 넘었으니까 이게 옛날 자료 같은데, 아, 천억 불 안 넘었을 수도 있겠네요. 시장 가치가 천억 불이니까. 이 대단한 뉴스입니다. 이렇게 이십 위권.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보시면은 실물 투자에 투자하시게 되면은 지금 이십 위권에 있는데 포함된 것도 있고 포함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오늘 에스피엘지가 나왔죠. 에스피엘지. 미국의 가장 큰 거는 브이오오고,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참조하시고 또 이렇게 이것도 참조하시고 그렇게 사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안 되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죠? 다음 보시게 되면은 예, 누군가 제게 블랙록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출시한 그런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상위 십 위권에 도달하는데 얼마나 걸릴지 물었습니다. 현재 오십억 달러가 부족한 형편입니다. 지금 이제 아마 구백억 불 정도 되는 모양인데, 만약 지난 십이 개월간의 실적이 반복된다면 오래 걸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사백억 달러가 유입됐는데 팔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크리스마스 기준으로 아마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훨씬 속도가 빨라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보시고, 예, 그러니까 이런 실물에 관련된 투자를 기본으로 하되 그다음에 자기의 자산 가운데 한 삼 퍼센트, 조금 더 하면 오 퍼센트, 예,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면 십 퍼센트 정도를 비트코인 관련 주식에 투자하는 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죠. 그런데 여기는 비트코인 관련된 투자가 없기 때문에 직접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구입할 수도 있고, 그다음 미국에 계신 분들은 아이비아이티를 구입할 수도 있고, 블랙록의 이티에프입니다. 그다음에 조금 더 공격적이신 분들은 마이클 세일러가 이끌고 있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엠에스티알에 여러분들 투자할 수도 있고, 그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겁니다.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직접 거래할 수 있고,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코인베이스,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뭐 빗썸이라든지 이런 데 하시면 되는 거겠죠. 예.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암호화폐를 자기의 자산 투자의 하나의 자산군으로 반드시 포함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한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하면은 자기 자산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위권 안에 들어간다는 거 아닙니까? 이 이야기가. 이천이십육 년도 안에 십 위권으로 올라갈 것 같다. 예. 십이 개월 못 걸려 가지고 십 위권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뱅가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뱅가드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싸게 운용수수료가 매길 건데. 예. 자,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엘릭 발추너스, 예, 블룸버그 통신의 암호화폐 전문가입니다. 예.
이제 계속 에스피와이, 그러니까 미국을 대표하는 에스앤피 오백 상장지수를 추종하는 대표 브랜드가 뱅가드의 브이오오를 중심으로 해서 브이오오, 아이브이브이, 에스피와이 세 개입니다. 이게 에스피와이가 비쌉니다. 돈이 운용수수료가 가장 처음 출시해 그 돈이 계속 빠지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운용수수료가 비싸니까. 그 지금 이제 블랙록이 대히트를 쳐가지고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아이비아이티를 만들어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이름들 운용수수료를 받는데, 만일 뱅가드가 영 점 일공 퍼센트로 후발주자로 도다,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다 뱅가드를 갈 거라고요. 그 에스피와이가 영 점 영구 퍼센트를 받으니까 사람들이 다 외면하는 겁니다. 브이오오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아이브이브이는 운용수수료가 영 점 영사 퍼센트, 에스피아이가 영 점 영구 퍼센트를 받으니까 돈이 계속 빠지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부상하는 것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에스피엘지가, 예, 여기 보시면은, 예, 놀랍게도 에스피엘지, 예, 에스피엘지가 지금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에스피와이에서 빠진 돈이 대부분 어디로 간다? 에스피엘지로 가는 겁니다. 왜? 운용수수료가 영 점 영이 퍼센트를 싸니까. 예, 여기 보시면은 그러니까 무난하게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그런 펀드를 들여야겠다. 그렇게 하면 당연히 에스피엘지를 드는 게 좋겠죠. 영 점 영이 퍼센트. 나는 좀 더 크고 폼 나는 걸 좋겠다. 그럼 브이오오 뱅가드 거를 들시면 되고, 그보다 수익률이 좀 더 한 이 퍼센트 정도 더 올려겠다. 그렇게 하면은 에스앤피 오백 가운데서 절반을 투자하는 찰스 슈왑이 만든 에스씨에이치지를 들면 되겠죠. 그럼 딱 하나만 골라주십시오. 그럼 당연히 에스씨에이치지를 들겠죠. 그럼 매년 연평균 수익률이 이 퍼센트 정도는 오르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지금 돈이 빠지지 않습니까? 비싸니까 돈이 빠지는 거죠. 비싸니까 빠지는 거죠. 방금 에스피와이가 자산 규모의 삼 위로 밀려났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래됐는데 당분간은 브이오오, 아이브이브이, 에스피아이 순서가 새로운 판도가 될 것 같고 브이티아이하고는 꽤 격차가 큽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에스피엘지가 빠른 규모로 성장하면서 에스피와이에서 유출된 자금을 모두 흡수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민감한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ETF 상장지수 펀드를 드는데 왜 내가 운용수수료를 영 점 영구 퍼센트 내고 드려야 되냐. 에스피아이를 안 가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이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예, 브이오오가 압도적인 겁니다. 돈이 계속 빠지는 겁니다. 여기, 여기 이제 에스피와이가 돈이 계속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브랜드 파워가 강하기 때문에 브이오오를 달 수 있는데, 근데 뭐 좀 더 사람이 내실이 있으면은 에스피엘지를 드는 게 좋겠죠. 여기 이제 오늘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블랙록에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올라온 겁니다. 빅히트 작품입니다. 블랙록의 빅히트 작품인 <laughs> 비트코인 이티에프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으니까 당연히 오르죠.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몇 개 갖고 있으면 코인이 몇 개냐? 예, 천칠백육십일 개를 가지면은 IBIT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천칠백육십일 개를 가지면은 현물 비트코인 한 개를 가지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은 이거를 허용 안 하죠. 이거 대신에 한국에 살 수 있는 것은 빗썸을 가가지고 비트코인을 여러분들 조금씩 사 모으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좀 더 leveraging, 예, 조금 더 공세적으로 하려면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사면 엠에스티알을 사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살 수가 있으니까. 그죠? 예. 자, 여러분 이렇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티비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티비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티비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